하나님을 향한 갈망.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 오나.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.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된 어떤 사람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싶어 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폭발사고로 시력과 양손을 이미 잃어버렸습니다. 그는 브라이유 점자를 입술로 읽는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따라해 보았지만 입술의 말초신경마저 손상된 사실만 알게 되었습니다. 나중에 혀의 감각으로 점자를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는 기쁨이 넘쳤습니다. 드디어 성경을 읽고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된 것입니다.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기쁨과 즐거움을 느꼈습니다. 그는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고 했습니다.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한 유다 백성들과는 달리 예레미야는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기뻐했습니다. 그러나 그의 순종 때문에 선지자는 자기 백성들에게 거절당하고 부당하게 박해당하기도 했습니다. 우리 중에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있, 있을 것입니다. 한때는 기쁨으로 성경을 읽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다른 사람들부터 거절당하기도 했을 것입니다. 그럴 때는 우리의 혼란한 상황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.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처음 선지자로 부르실 때 주었던 약속을 거듭 말씀하심으로써 그에게 응답하셨습니다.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, 또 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. 예레미야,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예레미야에게 상기시켜 주셨습니다. 우리도 이 같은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. 언제 성경을 읽으면서 기쁨을 경험했습니까? 하나님을 향한 배고픔과 목마름을 회복하는데 무엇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? 신실하신 하나님, 성경 말씀을 통해 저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충성하며 순종하게 하소서. 아멘.
내 이름 아시죠. 내 모든 생각도 아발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.
그가 들으시죠.